네, 허훈입니다. 오늘 말씀해 주신 두 분의 발제 내용 잘 들었고요. 저희가 지난 4월에 민금내에서 주최했던 토론회에서 논의했었던 가계부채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차치하고서라도 오늘 논의가 서민들에게 주택을 보유 혹은 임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정책들, 그리고 이들을 보완할 수 있는 주택금융 정책들에 대한 논의는 어찌되었던지 간에 저희가 현재 양극화되어져 있고 또 계층 간의 갈등도 한 심해지는 상황에서는 의미를 부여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봅니다. 두 분 말씀해 주신 내용의 핵심은 포용적 혹은 뭐 따뜻한 금융의 핵심은 서민이라는 표현보다는 국민 각자의 상황에 맞는, 그리고 그들에게 최소한의 접근 가능한 주택, 그리고 그들을 그 주택을 혹은 임대 혹은 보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보완적 장치가 혼용되어지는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주는 것이 핵심이고요. 또 하나 김덕년 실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누가 서민이냐를 정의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맥락이긴 합니다만, 한편으로 놓고 보면 나에게 어울리는, 나에게 부합한 형태의 주택금융, 뭐 여기서 이야기하는 대출이 되겠죠. 이러한 류의 이야기라면 그게 서민에 대한 정의이고 그게 곧 따뜻한 혹은 포용적 금융의 출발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난 4월에 저도 가지고 있는 주택을 팔았습니다. 팔고 지금 처가살이 중인데요. 3개월 동안 저희 장모님한테 지금 무지하게 혼나고 있습니다. 왜 집을 팔았니? 집이 1억이나 올랐는데. 상황별로 서민들에게 부여되어지는, 저희가 오늘 정의하고 있는 서민들에게 부여되는 케이스별로의 상황대로 혹은 계층별로 혹은 지역별로 등장해야만 되는 주택금융 혹은 주택정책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맥락에서 오늘의 논의는 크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김덕년 실장님 말씀해 주신 그 금융소비자 보호의 차원에서도 본 논의는 매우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출을 어떻게 하느냐도 매우 중요하고 보완적 장치인 주택금융을 통해서 주택을 임대 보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만, 그들에게 발생되어질 수 있는 예단 가능한 혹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의 리스크를 sharing하는 형태의 금융기관으로서의 사회적 약자의 보호의 기능을 저희가 논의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오늘은 주택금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주택금융과 더불어서 주택정책에 대한 논의도 같이 고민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매년 정부가 출발할 때마다 등장되어지고 있는 공공주택 혹은 뭐 임대주택의 활성화 혹은 뭐 도시재생, 뉴딜 사업 등 이야기들은 저희가 늘상 들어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이러한 것들이 실효적이고 혹은 효과적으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서민들에게 제공되어질 수 있도록 이야기가 되어져야 된다면 저희가 이 정책들에 대한 논의도 주택금융에 대한 제도적 개선과 혼합되어져서 저희가 논의되어져야 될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예를 들면 임대주택 공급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규 대표님 말씀해 주신 대로 민간과 공공의 기능이 각각 혼재되어서 효율적으로 운영되어져야 되는 것 또한 저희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서민에 대한 정의 이외에 현 정부의 공약사항대로 젊은 층이나 혹은 무주택자에 대한 공공주택에 대한 확보 정책과 더불어서 예를 들면 실버계층이라고 저희가 표현하는 1인 독거노인 같은 인구 노령화에 따른 그분들을 위한 임대주택 공급 정책 등과 같은 것들도 저희가 돌아봐야 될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주택정책 중에 이제 현 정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대규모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 이외에 실제로 서민들에게 주택정비 사업을 통해서 그게 설령 소규모이라 할지언정 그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형태의 효과가 있다면 이런 것들도 그 우선순위와 그 시의성을 고려해서 집행하는 것이 옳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택정책, 주택금융정책 반드시 필요한 논의이고 그 의미는 저희 오늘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모두 다 공감하고 주지하고 있는 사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러한 것들이 지역별 혹은 계층별 저희가 오늘 논의했던 서민이 누구냐를 차치하고서라도 세분화되고 또는 맞춤형일수록 효과적이고 효율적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 토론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